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육 장입니다. 사도행전 육 장은 일곱 집사를 선택하는 내용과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인 스데반이 복음을 전하다가 공회에 잡혀가게 된 말씀이지요. 일 절부터 칠 절입니다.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복음이 왕성하게 이제 전해진 결과 제자들이 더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더 많아지게 되니 생각하지 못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공동체에 돌보아야 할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이 늘어난 만큼 더 많아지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돌봐야 될 사람들을 위해 이미 믿은 사람들이 그 일에 계속해서 매달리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고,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의 일상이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일이 우선임에도 그 우선순위가 구제에 밀리게 되는 상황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사랑으로 하나 되어야 할 공동체의 균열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이 히브리파 사람들을 원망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어, 이러한 사태를 파악한 열두 사도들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모든 제자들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이 발생한 이유가 바로 우선순위를 놓쳤기 때문이라고 가르쳐줍니다. 그래서 다시 우선순위를 회복시키고 구제하는 일도 중요하기에 이를 전담해서 맡아줄 사람들을 세우기로 합니다. 그런데 이 일을 맡을 사람의 기준이 있습니다. 삼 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구제하는 일은 사람을 돌보는 일이죠. 사람을 돌보는 일을 하다 보면 다양한 상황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럴 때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지혜는 성령께서 주신 것이어야 합니다. 즉 성령을 따라 어떤 일을 지혜롭게 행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리 검증된 사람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칭찬받는 사람이라는 것이 바로 그렇게 검증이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야만 사도들이 마음 놓고 자신들의 일, 즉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쓸 수 있기 때문이죠. 사람들이 이 말을 듣고 기뻐하여 그 기준에 합당한 사람들을 세우는데 그 사람이 일곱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아, 우리가 사도행전 육 장까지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 수가 얼마나 될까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에서는 삼천 명, 사도행전 사 장 사 절에는 오천 명이라는 수가 나옵니다. 아, 이들 수만 합쳐도 팔천 명인데 대략적으로 생각해봐도 만 명이 넘는 사람이 예루살렘 공동체를 이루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사도들은 구제를 맡아서 담당할 사람을 일곱 사람을 택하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큰 공동체가 일곱 사람 통해서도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었다는 것인데 언뜻 보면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기준을 다시 보겠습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아, 이러한 사람들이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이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아니, 정확히 말해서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을 주셨다는 뜻입니다. 예, 그래서 예루살렘 공동체가 안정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인데요. 칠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사도들이 사도들의 일에 집중하고 집사들이 집사들의 일에 집중하게 될 때 복음이 더 강력하게 전파되고 그 결과 믿는 사람들의 수가 더 늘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예루살렘 공동체가 더 안정화되고 더 성장해가는 가운데서 박해가 시작됩니다. 팔 절부터 십오 절인데요. 어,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이 스데반을 통하여 성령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런 역사를 통하여 복음이 계속해서 전해집니다. 하지만 이를 못마땅하게 여긴 사람들이 스데반의 사역을 방해합니다. 하지만 성령의 지혜로 행하고 말하는 스데반을 그들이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생각해낸 것이 돈으로 거짓 증인을 세워서 공회로 끌고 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방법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넘기기 위해서 행했던 방법과 똑같습니다. 제가 항상 말해왔듯이 거짓은 패턴이 동일합니다. 거짓은 절대로 창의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것이 없습니다. 항상 그 방법이 동일합니다. 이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잡아왔습니까? 오늘 스데반은 어떻게 잡혀왔습니까? 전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변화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만 나타나는 특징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변화되지 않는다면 이것은 심각하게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돌보아야 할 문제입니다. 공회에서 거짓 증인들에 둘러싸인 스데반, 예수님이 그러하셨듯 이제 스데반도 이 세상에서 마지막을 준비하는데요. 십오 절입니다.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스데반의 얼굴이 천사와 같은 것을 공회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다 보았습니다. 왜 그의 얼굴이 천사와 같았다고 표현했을까요? 거짓 증언과 상관없이 평안한 스데반의 상태를 말한 것일까요? 아니면 죽음을 직감한 그가 모든 것을 초월한 상태가 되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일까요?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는 사도행전 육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에 있어서 우선순위가 무엇인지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우선순위가 분명하다 하더라도 문제없이 상황을 해결하는 방법이 무엇인지도 보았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공동체를 돌보는데 필요한 사람의 기준이 무엇인지도 보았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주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될 때 하나님의 공동체는 더 힘을 얻고 성장해 갑니다. 하지만 이런 가운데서 항상 이런 일을 방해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일들이 있어도 우리가 어려워하거나 당황할 이유가 없는 것은 그 모든 상황에서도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하셔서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주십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을 위한 도움은 두 가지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공동체에는 각자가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할 때 공동체가 아름답게 세워지고 성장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공동체에서 어떤 일을 감당해야 할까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공동체에 꼭 필요한 일일까요? 그 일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지혜와 능력을 주시나요? 두 번째, 거짓 증인들에 의해 공에 끌려온 스데반 십오 절 보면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다라고 합니다. 성경이 이렇게 기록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마태복음 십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을 뭐 참고해 보시면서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육 장의 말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